안녕하세요. 제니다육입니다. 제가 다육이 쇼핑을 조금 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정말 착한 아이들만 골라서 데리고 왔네요. 얼굴들은 고만고만합니다. 군생도 있고 철화도 있습니다. 조금 이따 펼쳐놓고 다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짠! 이 아이는 몬타니아인데요. 가해 쪽으로는 피멍이 들어서 아주 예쁘죠. 손톱 끝은 에보니하고 좀 비슷하게 생겼는데요. 살짝 둥그럽죠. 아우 귀여워라. 심어서 다부져지면 정말 예쁠 것 같네요. 이 아이는 플로리티인데요. 제가 처음 키워본 아이인데요. 아주 얼굴이 큼직하니 군생으로 돼 있고 자구도 많이 달려있네요. 지금은 물은 안 고픈 것 같아서 아주 한 이 개월 정도 굶기면 되겠습니다. 손톱 끝은 물들어서 아주 예쁘네요. 이 아이는 여제인데요. 이 아이는 여제입니다. 작을 때는 철화로 돼 있다가 지금 크면서 철화가 풀리면서 얼굴들이 여러 개 돼 있는데요. 정말 귀염귀염하죠? 테두리 쪽은 살짝 물들어서 아주 예쁘네요. 이 아이는 화이트 턱시판인데요. 제가 처음 키워본 아이인데요. 얼굴이 동글동글해서 분도 살짝 발려져 있고 아주 귀엽네요. 정말 사랑스럽죠? 얼굴은 여섯 개입니다. 이 아이는 닥터 벌리트인데요. 얼굴이 아주 큰 사이즈네요.
색상은 그레이색하고 비슷하게 생겼네요. 군생으로 돼 있고 아주 큼직하니 아주 사랑스럽네요. 이 아이는 플리르블랑인데요. 옆에는 자구들이 아주 많이 달려있네요. 얼굴은 동글동글하니 아주 예쁘게 생겼네요. 살짝 목대가 올라오면 정말 예쁠 것 같죠? 어우, 사랑스럽습니다. 이 아이는 칼리버인데요. 배추잎처럼 생겼지만은 아주 예쁘네요. 아주 자구들도 빵빵하니 달려있습니다. 얼굴도 큼직하니 아주 괜찮게 생겼죠. 떡잎을 제거하고 심어주면 아주 예쁠 것 같네요. 아우, 예뻐. 이 아이는 엘콘 철화인데요. 예전에 키워본 적은 있는데요. 이 아이는 살짝 그 아이보다 조금 큽니다. 아우, 정말 예쁘죠? 이 아이는 찰스톤 다육인데요. 창처럼 키우면 아주 예쁠 것 같네요. 얼굴도 아주 큼직하니 생겼죠. 손톱 끝은 물들어 있는데요. 손톱 끝이 살짝 뾰족하게 올라와 있어서 아주 예쁘네요. 이 아이는 캐시미어 노즈법사인데요. 아주 예쁘네요. 이렇게 살짝 놓아봤습니다. 전체적인 얼굴입니다. 아우, 예쁘죠? 아우, 너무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분갈이를 해봤습니다. 기존에 있던 화분에다가 바꿔치기 하면서 분갈이는 해봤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깔끔하게 했다고 생각하는데요. 살짝 먼지는 덮여 있네요. 물고픈 애들은 이제 비를 살짝 맞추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